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사랑의 예수님 감사합니다. 늘 항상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우리 아동부를 지켜주시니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말미암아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골고루 퍼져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또한도 주님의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영이 소생하고 우리 아이들이 더욱더 믿음 안에서 살기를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항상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 사랑 받음에 걸맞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죄악의 길을 멀리하게 하시고 또한 죄를 지었으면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생각하며 십자가의 능력 아래 고백하며 깨끗하게 씻음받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하나님께 주시는 귀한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길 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게 하시고 우리 아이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으로 또 승리하는 일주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말씀으로 말미암아 함께하여 주세요. 성령의 충만함을 주세요. 예수님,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새빛교회 어린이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주님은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진심으로, 전심으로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 안에서 날마다 멋지고 아름답게 성장하는 우리 새빛교회 어린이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중 세 번째 교회인 버가모 교회에 대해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세상을 본받았던 버가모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여러분은 흐르는 강물을 거슬러 폭포를 뛰어넘어 올라가는 연어를 본 적이 있나요? 연어는 알을 낳기 위해 바다에서부터 수천 킬로미터나 헤엄쳐서 자신이 태어났던 강 상류를 찾아가요. 강의 상류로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많아요. 물결을 거슬러야 하기 때문에 몇 배는 더 힘이 들어요. 때로는 높은 폭포를 뛰어넘어야 할 때도 있어요. 한 번에 오르면 좋지만 실패할 때가 더 많아요. 이 과정에서 연어는 자신의 온 힘을 다 쓰게 되고 온몸에 많은 상처를 입기도 해요. 그러나 연어는 포기하지 않고 성공할 때까지 물살을 거슬러 폭포를 뛰어넘어 상류까지 헤엄쳐 올라가요. 이러한 연어의 모습은 마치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습과도 같아요. 세상은 죄를 사랑하고 사단이 즐거워하는 일을 하며 흘러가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럴 수가 없지요. 세상 사람과는 반대 방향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크리스천이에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은 죄를 사랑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죄를 미워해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은 자기만 사랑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이웃을 사랑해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은 예수님을 싫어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사랑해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은 죄를 좋아할 뿐만 아니라 죄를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 삐뚤어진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 잔인한 폭력 게임을 할 때 칼과 도끼 그리고 총으로 사람을 마구 죽이면서도 그것이 단지 게임일 뿐이라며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또 보지 말아야 할 음란한 영상을 보면서 그것을 즐거워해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폭력적이고 잔인한 게임을 하지 않아요. 또 음란한 영상도 보지 않아요.
이처럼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살아가는 방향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살아가는 방향은 정반대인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을 때가 많아요. 영적으로 잘 깨어있지 않으면 어느 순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의 흐름에 휩쓸려 죄악을 향해 갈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하는 버가모 교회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버가모 교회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가모라는 지역에는 우상이 넘쳐났어요. 높이가 십이 미터나 되는 제우스를 위한 제단과 아테네 여신의 신전, 토지와 풍요를 비는 데메테르 신전, 병을 치료한다고 믿었던 뱀신인 아스클레오피오스 신전, 그리고 로마 황제를 위한 신전 등 갖가지 우상의 신전이 넘쳐나던 곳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버가모를 가리켜 사단의 권좌가 있는 곳, 쉽게 말해 사단이 사는 곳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버가모에 우상 신전들이 많아서 다른 도시들보다 더욱 강한 죄의 영향력 아래 사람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더구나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원수처럼 여기고 심하게 핍박했기 때문에 이곳에서 믿음을 지키며 거룩하게 사는 것은 죽음을 각오해야 할 만큼 힘든 일이었어요. 버가모 사람들은 우상에게 제사를 드릴 때 우상에게 바쳐졌던 고기와 술을 마시면서 잔치를 즐겼어요. 그러다가 제사의 분위기가 절정에 이르면 신전에서 일하던 여자들과 성적인 관계를 맺으며 음란한 일들을 행했어요. 이와 같은 행위들은 하나님께서 무척 싫어하시는 심각한 죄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런 일을 죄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와 같이 아무렇지도 않게 죄를 짓는 버가모 사람들을 보면서 버가모 교회 성도들 중 몇 사람이 그 영향을 받았어요. 주변 사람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우상 숭배하고 음란한 행위를 하는 일에 거리낌 없이 동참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더 심각한 것은 거짓 교사 니골라의 가르침이었어요. 성도들을 바른 길로 인도해야 할 교사가 거짓 복음을 가르쳤어요. 니골라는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기 때문에 일단 예수님을 믿은 후에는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더라도 심지어 죄를 지어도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가르쳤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과 복음을 심각하게 오해한 것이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과 복음을 바르게 깨달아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본받아 세상과 다른 거룩한 삶을 살라고 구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또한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더 이상 세상을 본받지 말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본받아 말과 생각과 행동에 있어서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을 본받아 거룩하게 살고 있나요? 아니면 여전히 세상을 본받아 죄를 지으며 살고 있나요? 사람을 죽이는 잔인한 게임을 지속하면서도 뭐 어때? 이건 그냥 게임일 뿐인데 뭐 친구들도 다 하니까 괜찮아. 혹시 이렇게 말하고 있진 않나요? 음란한 동영상이나 만화 등을 보면서 내가 실제로 나쁜 짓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보기만 하는데 뭐 그건 죄가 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는 않나요? 여러분이 만약 그렇게 살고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세상에 물들어 살고 있다는 거예요. 연어가 거센 물살과 싸우며 강을 거슬러 올라가듯이 여러분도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세상의 분위기나 유행을 거슬러 거룩하게 살아야 해요. 이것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마땅한 삶의 모습이에요. 세상을 본받지 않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본받아 거룩하게 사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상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승리한 성도들에게는 감추었던 만나와 새 이름을 기록한 흰돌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이는 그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천국에서 그 사람을 칭찬하시고 영광스럽게 해주시겠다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세상을 본받지 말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본받아 거룩하게 살아야 해요. 그러므로 죄의 유혹을 받을 때마다 먼저 하나님께서 거룩한 삶을 살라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해요. 그리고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주님께 힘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기도했다면 즉시 죄의 자리를 떠나셔야 해요. 여러분이 이렇게 실천한다면 여러분은 죄의 유혹을 이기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본받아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사랑하는 새빛교회 어린이 여러분 모두 유혹 많은 이 세상에서 세상의 흐름 따라가지 말고 그 죄의 흐름을 거슬러 올라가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마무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버가모 교회의 어떤 사람들처럼 죄의 유혹을 따라 범죄하는 삶을 살지 않게 인도하여 주세요. 죄에 휩쓸리지 말고 죄의 물결을 거슬러 거룩한 삶을 향해 가는 저희들이 되게 인도해 주세요. 잔인한 게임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음란한 것을 보지 않도록 우리의 눈을 지켜주세요. 그래서 우리들 모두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답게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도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